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요번 시간에는 요번 시간은 이제 그 손해평가사, 손해평가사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좀 해드릴게요. 알아야 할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손, 손, 손평, 손평, 손해평가사 공부하는데 이제 일, 이 차 일 과목, 이 차 일 과목 보면은 이렇게 품목별로 쭉 있어요. 뭐 적과전 종합이네, 뭐 과수네, 뭐 이쪽에 쭉쭉쭉 있어요. 근데 변에 이렇게 있으면은 뭐 보상하는 손해, 보상하지 않는 손해, 뭐 평년 수확량 이렇게 쭉 자기 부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보상하는 손해 가장 먼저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보상하는 손해를 이제 왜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손해평가 나갔을 때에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보상하는 손해로 피해를 받는지 안 받는지 그런 것들을 저기 확인을 먼저 하고 나서 손해평가를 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 보면은 이게 품목별로 쭉 나눠져 있는데, 나눠져 있는데 요거는 한 번에 싹 몰아가지고 이렇게 공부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공부하기도 이렇게 편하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보상하는 손해 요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보상하는 손해다고도 하고, 보상하는 손해다 하고, 또 재해라고도 해요. 보상하는 재해. 요렇게. 그래서 보상하는 손해나 보상하는 재해나 요런 거 이게 같은 말이에요. 이게 똑같은 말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우선 먼저 이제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재해란, 재해란 무엇인가, 재해란 무엇인가, 여기에서 살펴보면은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등으로 인해서, 인해서 수확량이 감소하는 것을 재해라고 그래요. 이렇게 이 자연재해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아잖아요. 자연재해는 뭐 태풍, 강풍 이런 것들 자연으로부터 오는 재해 있잖아요. 요걸 자연재해라고 하고, 조수해는, 조수해는 새나, 새나 짐승 있잖아요. 짐승, 뭐 멧돼지 같은 거, 요런 것들이 와서 피해를 입힌 걸 조수해라고 하거든요. 조수해. 화재라는 것은 그냥 말 그대로 화재. 요거는, 이게 화재는 자연적으로는 잘 발생을 안 하잖아요. 뭔가 사람이 잘못했다든가 이랬을 때 화재가 오니까 자연재해 아니고 별도로 이렇게 화재를 빼놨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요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자연재해 조수 화재를 인해 가지고 뭐 수확을 하나도 못 해야 이게 피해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 요런 재해가 오면 수확량이 감소할 거 아니에요. 평상시에 수확을, 수확을 할 수 있는 양, 뭐 평상시에 만 킬로그램 했는데 요런 재해가 와가지고 한 뭐 오천 킬로그램이나 했단가 이렇게 수확이 감소하거든요. 이렇게 수확이 감소하는 것을 재해라고 그래요. 재해. 자, 재해는 그 정도만 알아놓고, 여러분들이 이제 재해하고 조금 구분해야 될 게 뭐냐면 생리장애라는 게 있어요. 생리장애. 이 생리장애라는 건 뭐냐면 식물이 생존하는데 필수 원소 등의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장애를 갖다가 생리장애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자면 사람도 외부의 충격에서 이렇게 사람이 다치는 걸 이제 재, 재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내부에 뭐가 부족해서 우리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다든가 그래갖고 사람이 뭐 이렇게 좀 야인다든가 정상적으로 성장을 못 한다든가 뭐 병이 온다든가 이런 것들을 생리장애라고 저기 생리장, 저 생리장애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사람으로 따지자면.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런데 이제 이렇게 여기 뭐 외부에 식물이 이렇게 쭉 있으면 외부에 의해서 피해가 있는 게 아니라 식물 자체 내에, 자체 내에 영양소 같은 것이 부족해 가지고 과일이 뭐 잘못 열렸다든가 뭐 병들었다든가 이런 걸 갖다가 생리장애라고 하거든요. 생리장애. 그래서 식물이 생존하는데 필수 원소라는 게 있어요. 뭐 탄소, 수소, 산소, 질소 뭐 이런 것들이 쭉 쭉 있거든요. 요런 땅 속에서 있는데 요런 원소들이 있어야 제대로 성장을 하거든요. 영양분을 이렇게 영양, 그런 영양분들이 있어야 요런 것들이 부족해 가지고 발생하는 장애를 생리장애라고 하거든요. 보험에서는 생리장애는 보상 안 해요. 보상 안 해요. 자, 요런 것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이제 볼 때에, 아, 이런 생리장애로 인해서 피해가, 저기, 피해가 지금 생긴 건지, 외부 뭔 충격에 의해서 피해가 생겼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야 되거든요. 제가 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재해, 우리가 이제 재해 종류를 한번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태풍이죠. 태풍. 막 비바람 치고 이런 것들 오고, 강풍. 바람이 막 불어가지고 나무가 쓰러진다든가 과일들이 떨어진다든가 요렇고, 그 다음에 일소, 일소라는 게 있어요. 이 폭염으로, 일소는 뭐냐면 폭염 있잖아요. 폭염. 이 폭염으로 과일이 타버리는 걸 일소라고 그래요. 요런, 요런 피해도 오고, 그 다음에 우박도 간간히 한 번씩 오죠. 우박이 와가지고 막 주먹만한 것이 와가지고 나무 가지도 끊어지고 과일도 떨어지고 막 그러거든요. 동상해, 동상해 같은 것도 올 수 있죠. 얼어버리는 거예요. 얼어버리는 거. 나무도 얼고, 어, 과일도 얼어버리는 걸 동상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병해충 같은 것도 올 수 있잖아요. 병해충. 요런 거. 근데 이제 저 밑에서 해주겠지만 병해충을 보장하는 품목은 이제 그 맨 품목 안 돼요. 이쪽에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요런 재해가 왔을 때, 요런 재해가 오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무도 쓰러져 버리고, 이렇게 과일도 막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막 과일도 떨어지고, 나무가 쓰러져 갖고 이렇게 죽고, 과일도 막 이렇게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벼 같은 것도 요, 요, 요렇게 요런 상태가 되면은 수확이 줄 거 아니에요. 이런 것도 이제 물론 과일이 다 익어가고 떨어지면은 이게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쪽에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출연해 가서 현장 가가지고 그 피해를 조사를 하거든요. 그렇게 그런 것들이 손해평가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벼 같은 경우도 요렇게 쓰러졌어요. 다 막 태풍 같은 거 와가지고. 그러면은 여기 태풍이 왔다고도 요걸 전부 수확을 못 하는 게 아니라 요거 수확이, 수확이 줄 거거든요. 수확을 못 하는, 못, 제대로 연글질을 못 해가지고 요런 거, 요런 피해가 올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요런 게 이제 요런 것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벼 이제 이런 것들은 벼멸구 피해 온 거거든요. 벼멸구. 이 병해충.
병해충 벼멸구 피해 온 건데, 요 올해, 올해 금년에 이 벼멸구 피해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요렇게 요런 피해가 오면 요런, 요런 것도 수확이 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수확을 못 하니까 요런 거, 요런 것들을 다 재해라고 그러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데 요렇게 보면 봄동상해 같은 게 동상해라고 하거든요. 동상해, 봄동상해라고도 많이 하는데, 봄동상해, 봄동상해. 이거는 봄에, 봄에 날씨, 날씨, 날이 추워가지고, 누추위 와가지고, 추위가 와가지고 요렇게 이거 꽃들이 얼어버리는 거예요. 얼어버려갖고 과일들이 이렇게 그 제대로 이렇게 그 생성이 안 되는 걸, 요런 것들을 갖다 동상해 피해라고 그러거든요. 자, 요런 걸 갖다가 우리가 일소라고 그래요. 일소, 일소, 일소. 요 과일이 타버렸잖아요. 요렇게 타버려요. 날이, 날이 더워가지고 이렇게 타버리는 것들 일소라고 하거든요. 지금 요런 일소도 많이 와요. 요렇게 폭염 같은 것이 요즘 날이 더, 날이 막 이상기온 와가지고 올 여름도 엄청 더웠잖아요. 더우니까 일소도 이렇게 많이 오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요런 재해도 오고, 가, 고추인데 이게 고추, 이거 고추 같은 건데 이게 가, 가물어 버려 가지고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렇게 피해오거든요. 가뭄 같은 거 생겨 가지고 다 요런 것들이 다 재해거든요. 재해 요쪽에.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이제 요런 거는 멧돼지 있잖아요. 멧돼지. 이게 이제 조수해라고 그러거든요. 멧돼지 같은 것을 조수해. 조수해. 조수해라는 것은 새, 새나, 새나 짐승이에요. 새나 짐승. 새나 짐승. 짐승 중에서도 새, 참새떼 같은 것이 뭐 과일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조사 먹고 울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벼 같은 것도 익으면 곡식 같은 거 다 까먹고 이렇게 있는데 그것도 피해를 입히거든요. 그 멧돼지 때, 멧돼지 피해가 많이 와요. 이 멧돼지들이 저기 뭐야 산에 먹을 게 없으니까 들판으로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밭을 다 쑥밭 만들어 놓거든요. 또 이렇게 이렇게 요런 것들을 갖다 피해가 왔을 때 다 보상을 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요렇게 쉽게 해서 이제 이렇게 손해평가라는 게 뭐냐면, 요런 피해들이 왔었잖아요. 요런 피해들이 왔을 때, 이런 피해들이 왔을 때 이 피해가 이제 보상하는 피해인지 보상하지 않는 피해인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요런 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가 약관이라는 게 있어요. 약관. 여러분들이 이제 보험 가입이면은 여러분들 보험 가입해 오신 분들 두꺼운 책 주거든요. 약관이라고. 그 안에 이제 보상하는 재해가 딱 정의가 돼 있거든요. 이쪽에. 그래서 현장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상하는 손해인가 아닌가 피해 사실을, 그것도 피해 사실을 확인한다고 하거든요. 피해 사실. 피해 사실 확인하게 해가지고 현장 가서 가장 먼저 하는 게 요거 먼저 확인해요. 확인해서 아, 약관에서 정하는 그 피해 사실이 그 보상하는 재해로 피해가, 피해가 왔다. 왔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수확량을 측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수확량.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확량을 측정하는데, 수확량을 측정해서 이제 보험금 계산해갖고 보험금을 지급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보험금 계산하는 거 직접은 안 해요. 여기 다 이제 보험금 수확량을 계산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현장에 가서 조사를 하는 거예요. 조사. 이 조사를 하는데 이 조사하는 항목들은 다 정해져 있어요. 그게 이 차 이 과목에 다 있어요. 벼면은 현장 가갖고 뭐뭐뭐뭐 조사를 해라. 보험금 계산하는데, 이렇게 사과면은 사과면 가서 이렇게 피해가 왔으면 뭐뭐뭐뭐 조사해갖고 전산에다 딱 입력해주면 보험금은 자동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시험을 봐야 되니까, 시험을 봐야 되니까 이거 보험금 계산하는 거 수확량 측정해 가지고 보험금 계산하는 거 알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걸 공부하는 게 이 차 이 과목이에요. 이 차 이 과목. 그 다음에 이 차 일 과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상하는 손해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막 저기 공부하는 게 이 차 일 과목이고, 뭐 보상하는 손해, 뭐 보상하지 않는 손해, 뭐 이런 것들. 자, 재해라는 것은 이런 것들의 각종 재해가 있어요. 재해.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공부하셔야 될 게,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보상하는 재해 있잖아요. 보상하는 재해나 손해나 똑같아요. 손해의 종류 이렇게 있는데, 종합위험보장이라는 게 있고 특정위험보장이라는 게 있어요. 종합위험. 종합위험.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때에 가장 중요한 거 뭐냐면 용어예요. 용어. 용어 속에 답이 많이 있거든요. 종합위험. 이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게 재해가 와가지고 이게, 이게 이런 재해들을 또 위험이라고 돼요. 위험, 위험. 이런 것들이 다 위험이죠. 그러면은 종합위험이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앞에 설명한 거 있잖아요. 이걸 종합적으로 다 보상하는 게 종합위험이에요. 종합위험. 종합위험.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있잖아요. 이런 걸로 피해가 왔을 때, 피해가 왔을 때 이렇게 이제 보상을 해주는 거 있잖아요. 보상을 해주는 게 종합위험 보장이에요. 종합위험. 그럼 특정위험 보장이라는 게 뭐겠어요? 딱 이 중에서 몇 개만 추려가지고, 추려가지고 그 보상을 해주는 것을 갖다 특정위험 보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종합위험 보장이 훨씬 좋겠죠. 특정위험보다도. 근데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종합위험으로 보장하면은. 이게 뭐가 단점이겠어요? 여러분들 딱 봐도 종합위험이면 보험료가 비싸요. 보험료가 비싸다. 보험료가 비싸고 특정위험이면 이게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하겠죠. 보험료가. 보험료가 좀 저렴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이건 보험료가 비싸요. 그래서 이게 저기 여기서 꼭 필요한 거 특정위험으로 몇 개만 골라서 가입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 품목에 따라서 종합위험으로 보장하는 게 있고 특정위험으로 보장하는 게 있거든요. 자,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종합위험의 자연재해라는 것은 뭐 태풍, 우박, 동상해, 호우, 뭐 우박이다 동상해, 이거 얼은 거예요. 호우는 비, 비가 많이 온 거예요. 강풍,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피해온 거. 한해, 물 부족, 물 부족, 물 부족 온 거. 냉해, 동상해는 얼어버린 거고, 냉해는 날이 추워가지고 얼지는 않았는데, 얼지는 않았는데 곡식이 잘 안 여무는 걸 냉해라고 그래, 냉해. 조해, 바닷물 같은 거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설해, 눈, 눈으로 피해본 거. 폭염, 날이 더워갖고 피해본 거. 기타 자연재해, 여기에 뭐 지진 같은 거 이런 거 다 들어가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보장하는 게 종합위험 보장이에요. 여기다 조수의 화재까지 보장하는 거. 그리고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시는 품목들 있잖아요. 뭐 사과, 배, 뭐 요런 거, 벼, 요런 것들 뭐 쭉 이렇게 있는데, 뭐 고추 요런 것들은 대부분의 품목이 종합위험으로 다 보장해요. 대, 저, 종합위험으로 다 보장을 해요. 종합위험으로. 근데 특정위험으로 보장하는 품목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종합위험이 이렇게 쭉 있으면은 이제 여기에 따르는 이게 보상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보상 조건. 보상 조건이 있는데, 보상 조건은 뭐냐면, 아, 폭염이나 뭐 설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걸 어, 어떤 상태일 때를 우리가 폭염이라고 한다, 이런 이렇게 조건을 붙여 놓거든요. 그 조건에 충족해야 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종합위험일 때는 이 보상 조건이 광범위해요. 좀 광범위하고 제약을 안 두어요. 그러니까 종합위험은 자연으로부터 오는 재해는 거의 다 보상을 한다, 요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험료가 비싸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특정위험 보장이라는 건 이, 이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 있잖아요. 자연재해 중, 자연재해나 뭐 종합위험 있잖아요. 자연재해 중 특정한 이, 특정한 일부를, 특정한 위험 일부를 보장을 해요. 여기서 몇 개만 보장해요. 쉽게 해서 태풍하고 우박하고 동상해 뭐 호우, 강풍 요런 거 뭐 다섯 개만 보장한다든가, 요렇게 보장하고, 특정 충족, 저, 특정 조건도 충족을 해야 돼요. 조건이 붙어 있어요. 만약에 특정 위험일 때, 그 특정 위험일 때문에 강풍을 보장을 한다. 강풍 십사, 그리고 쉽게 얘기해서 이때 십사 미터 세크 이상으로 피해가 왔을 때 보상을 하거든요. 강풍 같은 경우 이렇게. 근데 여기 종합위험일 때 강풍 있잖아요. 그냥 뭐 특별한 조건 없어요. 그냥 강한 바람이 와가지고 나무가 쓰러졌다든가 뭐 과-, 과일나무 있잖아요. 요럴 때 다 보상을 하는 거거든요. 요 특정 위험은 요렇게 특정 위험들이 조-, 저, 조건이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특정 위험은 그래서 보험료가 싸요. 보장 범위가 좀 좁-, 좁으니까 요렇게. 그래서 품목에 따라서 종합위험으로 보장하는 거, 특정위험으로 보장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것들을 그 이 과목에서 이제 일 과목에서 공부를 좀 할 거예요. 이렇게 쭉 앞으로 가서 이게 보상하는 손해에서 품목에 따라서 특정위험이나 종합위험입니다. 근데 대부분은 다 품목이 다 특정위험으로, 이제 종합위험으로 보장하고, 특정위험으로 보장하는 품목, 품목 몇 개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특정위험으로 보장하는 것들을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겠죠. 시험에도 자꾸 자주 잘 나와요. 요거.
특정위험 보장 방식으로 보장하는 품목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저가전 종합 있잖아요. 저가 종료 후하고 복분자 무화과 수확 개시 후하고 인삼 있잖아요. 요런 것만 특정위험으로 보장해요. 나머지 품목들은 한 칠십 몇 개, 칠십구 개인가 그 품목들인데 나머지 품목들은 전부 다 종합위험으로 보장해요. 특정위험으로 보장하는 거 몇 품목 안 되거든요. 요런 것들만 좀 특정위험으로 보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저가전 종합, 저가전 종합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저가전 종합이 뭔가, 나도 저도 처음 공부할 때에 저가전 종합이 뭐야, 저가전 종합이 많이 그랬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저가전 종합은 왜 저가전 종합이라고 하냐면은 요거는 적과 전에는 종합위험으로 보장하고 적과가 끝나버리면은, 끝나버리면 특정위험으로 보장을 하기 때문에 저가전 종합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품목에는 사과, 배, 단감, 떫은감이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자, 요거. 그래서 저가전 종합에서는 적과 전에는 종합위험 보장하고 적과 종료 후에는 특정위험으로 보장하기 때문에 용어를 저가전 종합이라고 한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적과, 적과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적과. 적과랑 과실을 솎아내는 걸 말해요. 과실을 솎아내는 거. 요렇게. 사과, 배는 저가전 종합에는 사과, 배하고 단감, 떫은감 네 품목을 갖다가 네 품목을 갖다가 저가전 종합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품목은, 품목은 뭐 사과면 배, 사과, 배 이런 것들을 품목이라고 해요. 품종은, 품종은 그 사과 중에서도 뭐 부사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잖아요. 종류가 있잖아요. 사과에도 종류. 그런 것들을 품종이라고 해요. 품종. 자, 적과를 좀 알아야겠죠. 적과. 여러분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한 곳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과일들이 이렇게 몇 개씩 달려 있어요. 이렇게. 네 개, 네 개, 다섯 개씩 이렇게 쭉 달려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달려 있으면은 사과 같은 게 이렇게 많이 달려 있잖아요. 이게 과일이 이 영양분을 받아야 하거든요. 이, 이것도 과일도 다 영양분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영양분들을 나눠 가지니까 이게 제대로 성장을 하겠어요? 과일이 커지겠냐고. 이렇게 제대로 안 커지겠죠. 맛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하, 그, 하, 이 네 개 중에서 하나만 남기고 이것들은 다 솎아내 버려요. 요것만 남기고 또 요것만 남기고 이렇게, 이렇게 시장에 내다 팔 거 있잖아요. 키워가지고 하나만 남기고 다 솎아내 버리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하나만 남기고 이렇게 다 솎아내 버리고 이렇게. 요것들을 이거 하나만 남겨야 돼요. 아깝다고 그냥 이거 다 키우면은 아, 예, 저 개수가 많아지니까 더 좋으니까 다 놓아야겠다. 이게 그렇지 않아요. 상품 가치가 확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거 시장에다 못 팔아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거 요런 것도 하나만 남기고 이렇게 다 남겨놓는 거 있잖아요. 이걸 적과라고 그래요. 적과. 과일 솎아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 배는, 사과 배는 유월 말까지 해야 돼요. 유월 말까지. 유월 말까지. 단감 떫은감은 단감 또는 칠월 말까지 적과를 또 이게 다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손해평가사 합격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적과 후 착과수 조사를 할 거예요. 이 적과 후에 과수원의 나무에 달린 과실수가 몇 개냐, 이거 조사하러 가거든요. 근데 적과전 종합은 사고, 원래, 원래는 이제 사고가 발생해야 현장에 나가서 손해평가를 해요. 하는데 적과전 종합에서는 사고 유무와 관계없이 적과가 종료된 후에 있잖아요. 가서 나무에 달린 과실수를 다 조사를 하거든요. 그걸 적과 후 착과수 조사를 하는데 손해평가사 합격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그 적과 후 착과수 조사예요. 자, 그래서 적과전 종합, 특정위험으로 보장하는 것들이 이게 특정위험 보는 거. 적과전 종합은 이제 품목은 사과배, 단감, 떫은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처음 공부하시는 사람들 처음부터 이거 외우지 마세요. 나중에 가면 하도 반복하다 보면 다 알게 되니까, 아, 적과전 종합 이런 네 개 품목을 적과전 종합이라는구나. 그래서 적과전 종합이라는 건 적과를 기준으로 적과 전에는 종합위험으로 보장하고 적과 후에는 특정위험으로 보장하기 때문에 적과전 종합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여놓은 거거든요. 이게 적과를 하기 전에는 적과 전, 적과 전에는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를 보상을 하고 종합위험으로, 적과가 끝나버리면 특정위험으로 일곱 개만 보상해요. 이게 칠 종 보상하거든요. 태풍하고 강풍하고 우박, 화재, 집중호우, 지진, 일소, 가을동상해 요것만 보상하거든요. 이렇게 칠 종만 선택해갖고. 그리고 이거 여기다 이 특정 조건도 있어요. 특정 조건. 이렇게 특정 또, 또 조건을 충족해야 보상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딱 봐도 이게 중요하겠죠. 이런 게, 이런 게 시험에 나오겠죠. 적과 종료 후에 보상하는 재해 종류 써라, 이 일곱 개 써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또 내가 다음에 해드리겠지만, 여기에 보면은 이제 태풍이면 어떤, 어떤, 어떤 걸 태풍이라고 한다, 이렇게 조건이 다 붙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거든요. 쪽에 있는데. 그런데, 그런데 내가 이제 종합위험으로 요렇게 보상, 이게 이제 이거는 보험에 가입하면 자동으로 요렇게 종합, 이제 적과 전에는 종합위험, 적과 후에는 특정위험으로 그 보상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자동으로 가입이 돼요. 그런데 이 특약이라는 게 있어요. 특약. 이 특약. 특약은 내가 선택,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특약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특약은 내가 서-, 이 특약을 선택하면 이걸 보장을 받는 거예요. 선택을 안 하면 보장을 안 받고. 이런 게 이제 이렇게 가입하는 걸 이게 주보험이라고 하고, 이게 주보험, 이렇게 주보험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보험 가입할 때 자동으로 가입하는 걸 주보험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쪽에. 이거 이제 이런 게 내가 특별히 선택하는 거 있잖아요. 이걸 특약이라고 그래요. 이건 선택사항이에요. 근데 종합위험으로 보장하는데 보험료가 비싸니까, 비싸니까 나는 다섯 개만 보장을 받겠다. 적과 전에 태풍, 강풍, 우박, 화재, 집중호우, 지진 이 다섯 개만 보장을 받겠다. 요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내가 이게 한정 오 종 특약이라고 하거든요. 이 다섯 개를. 그럼 내가 오 종 한정 특약을 선택을 하면은 적과 전에도 이 다섯 개만 내가 보장을 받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이쪽, 이쪽 태풍, 강풍, 우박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것도 특별 보상 조건이 붙어요.
이 특별 보상 조건이 붙어가지고 그걸 충족을 해야 보상을 해줘요. 그러면 여기서 종합위험 선택했을 때보다 오종 한정특약 선택했을 때 보험료가 훨씬 싸요. 보험료가 비싸니까 재해가 자주 오는 것만 이렇게 선택해 갖고 내가 여기다 보험을 가입하겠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복분자 무화과 있잖아요. 복분자 무화과 저가전 종합에서 저가 종료 후, 저가 종료 후, 저가 종료 후 특정위험, 저가 종료 후에 특정위험으로 보상을 해요. 저가 종료 후에. 그 다음에 복분자 무화과도 수확 개시 전, 전, 수확 개시 전이 있고, 이제 수확 개시, 여기서 수확 개시를 했단 말이에요. 이 전에는 종합위험으로 보상해요. 종합. 근데 이 후에는 또 특정위험으로 보장하거든요. 복분자 무화과고. 보장하는 건 태풍, 강풍, 우박, 요것만 보장하거든요. 요렇게. 그러니까 복분자 무화과, 무화과 수확 개시 후에 특정위험으로 태풍, 강풍, 우박만 보상한다. 요렇게 좀 하시고, 전에는 종합위험 보상하고, 자, 인삼은, 인삼은 특정위험으로 보장해요. 특정위험. 요렇게. 그래서 태풍, 강풍, 우박, 집중호우, 화재, 폭염, 침수, 폭설, 냉해, 요렇게 보상을 하거든요. 요렇게 태풍을 강풍을 따로 보면은, 아, 구종 요것만 보상하거든요. 그래서 뭐 적극, 어, 뭐 저, 저 수확 개시 전후 이렇게 상관없이 요렇게 완전 특정 위험으로 보장하는 건 인삼이죠. 인삼. 적과전 종합은 그래도 섞여 있잖아요. 적과전은 종합위험, 적과 후에는 특정위험, 복분자 후에는 수확 개시 전에는 적, 종합위험, 수확 개시 후에는 특정위험 보상하는데, 인삼은 완전 특정위험으로 요렇게 구종만 보상을 해요. 그리고 인삼은 좀 특이해요. 한번 심으면, 심으면 한 육 년 정도는 가거든요. 육 년 지나야 제대로 인삼으로서 이렇게 효-, 효능이 좋아져 갖고 육 년 지나야 수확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 그, 그리고 이제 보상도, 보상도 완전 특정 위험으로 이렇게 보상을 하거든요. 요, 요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인삼에 여기가 태풍 강풍이 있잖아요. 요런 거 보상 조건이 다 붙어요. 요렇게. 요쪽 이것도 보상 조건이 붙고 그 조건을 충족해야 이 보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상하는 손해 있잖아요. 요게 종합위험 보장과 특정위험 보장 이렇게 알아놓고, 특정위험 보장 중에서 저가 종료 후에 있잖아요. 저가 종료 특정위험 몇 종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거의 보상 조건이 뭐고, 그 다음에 인삼 같은 거, 인삼 같은 거 보상하는 재해 이 구종 알아놓고 이 구종의 보상 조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시험에 잘 나와요. 일과목에서 이제 보상하는 손에서 주로 공부하는 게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 그리고 참고로 병해충이 있잖아요. 병해충 보상하는 것은 마-, 저기 품목이 극히 제한되어 갖고 보상을 해요. 이렇게 복숭아 세균구멍법, 세균, 세균으로 구멍 난 거를 세균구멍법이라는데, 복숭아 세균구멍법하고 감자는 병해충 왔을 때 전부 다 보상해줘요. 고추도 다 저 병해충 왔을 때 보상, 보상해주고, 변은 특약으로 칠 종을 보상해요. 특약으로 칠 종. 이렇게 칠 종. 일곱 개, 일곱 개 변은 이게 내가 이게 병해충 특약을 가입을 해요. 가입을 하면 이 칠 종 있잖아요. 칠 종으로 피해가 왔을 때 병해충을 왔을 때 보상을 해주거든요. 이 병해충 칠 종 병해충은 흰잎마름병, 줄무늬병, 줄무늬 잎마름병, 줄무늬 잎마름병, 줄무늬 잎마름병, 도열병, 깨시무늬병, 명노린재, 세균성 배알면병 이렇게 일곱 개로 피해가 왔을 때 보상을 해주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나중에 이제 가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돼요. 이런 것들도 또 이것도 시험에 간간히 나와요. 그래서 그 보상하는 병해충 일곱 개를 써라, 이런 것들 뭐 서, 서술형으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암기를 이제 조금 할 것들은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공부를 어떻게 하셔야 하냐면 처음부터 암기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안 되고 요렇게 이해만 하시면 돼요. 아, 요런 것들이 있구나. 이렇게 계속 반복돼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래서 여러 이제 가서 보면은 저도 이제 기본 이론 과정하고 이 차 일 과목, 이 과목 하는데 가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기본 개념들이거든요. 요런 건 이제 개념 이해를 좀 하시고, 구체적이고 암기하는 것들은 이해가 수반된 다음에 시험 한 삼 개월이나 이렇게 남겨놓고 그때 암기하면 돼요. 그리고 암기도 요렇게 지금 막 쓰면서 암기하는 거 어차피 다 잃어버려요. 잃어버리니까 자주 봐야 돼요. 자주 보다 보면 어느 순간에 다 암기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보상하는 손해도 요렇게 해가지고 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공부를 하는 게 좋거든요. 여러분들의 교재는 따로따로 다 떨어져 있어요. 저가전 종합 파트, 종합위험 과수 파트, 종합위험 과실 파트, 농작물, 밭작물 요런 데 다 가서 보상하는 손해, 보상하기 전에 쭉 나오는데, 보상하는 손해는 보상하던 이렇게 싹 몰아버리면 되거든요. 왜 몰아버리면 얼마 안 되잖아요. 종합위험 아니고 특정위험으로 보상하는 거 있잖아요. 저가전 종합이 저가 종료 후 복분자 무화과 수확 개시 후 인삼, 아, 요런 것들이 특정위험으로 보상하는구나. 병해충 보상하는 거 요렇게 요런 품목도나 병해충 보상하는구나. 요렇게 딱 정리를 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나중에 이제 나머지 이제 이런 것들을 가면서 이제 보상 조건이나 있잖아요. 종합위험에서 보상하는 보상 조건, 특정위험에서 보상하는 보상 조건, 이런 것들에 쭉 공부를 할 거예요. 쪽에. 네, 저는, 저는, 저는 손해평가사 단기 합격반 카페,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그 일명 손단반, 손단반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도춘만이라고 합니다. 저희 카페에 오시면은 이런 자료들도 제가 이제 유료로 강의를 하긴 하는데 이런 강의들도 많이 노출돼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카페에 와서 한 번씩 둘러보시고, 예, 필요한 것들 있으면은 공부하시고, 또 이렇게 또 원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쭉 공부해 가시면은 뭐 부드럽고 편하게 기본부터 차근차근 제가 알려드리니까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